자, 이제 그 안감 재봉하는 것도 지금 마무리를 했는데, 어제 설명해 드렸듯이 앞판에 안단과 안감 연결해 주셔서 양옆에 이렇게 연결해 주셔서 안감으로도 옷을 한 벌 만들었어요. 팔 다 붙이고, 팔 붙이고 옆구리도 다 재봉해 주시고, 이렇게 옷이 한 벌이 안감으로 쓰일 옷 한 벌이 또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카라는 이렇게 꺾어지는 첫 번째 부분에서부터 이렇게 재봉해 주신 다음에 이 위쪽 부분은 남는 시접 부분을 좀 잘라주세요. 제거해 주세요. 그래서 좀 얇게 두꺼워지니까, 두꺼우면 카라 끝부분이 예쁘질 않으니까 재봉질 한 다음에 위에 있는 남는 그 지금 여유분들을 좀 바짝 잘라주세요. 그리고 이 모서리도, 이 꺾이는 이 모서리 부분, 이 모서리 부분도 바짝 잘라주셔야 돼요. 그래서 나중에 뒤집으면 이 모서리가 예쁘게 되니까 위에 시접 다 정리하시고 이 모퉁이 시접 잘라주시고 옆에는 재봉하는 걸 놔두시고 그런 다음에 뒤집어 주시면 돼요. 뒤집어 주시고 모서리는 이렇게 송곳으로 예쁘게 꺼내주세요. 꺼내주신 다음에 얘를 다리미질을 할 때 이 카라도 앞판과 앞과 뒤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게 좀 두껍기 때문에 이 지금 한쪽으로 약간, 이것도 설명을 한번 해드렸으니까 지금 한쪽으로 살짝 밀리게 이렇게 다림질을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쪽 면이 겉이 나오게. 만약에 이거를 신경을 쓰지 않고 이쪽 면은 뒤에 판이 위로 올라오고 이쪽은 앞에 판이 이렇게 위로 올라오면 나중에 카라를 달았을 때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이중으로 보이면 너무 밉죠. 그래서 한쪽으로 인위적으로 밀어서 위쪽으로 올라오게 한쪽 면은, 그래서 이게 겉으로 가게끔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다려주셔야 돼요. 카라는 이렇게 해서 다림질해서 마무리 해주시고, 이제 그러면 겉옷 겉감으로 옷을 한 벌 다 만들었고 안감으로도 옷을 한 벌 만들었어요. 이렇게 이제 옷이 두 벌이 되어 있죠. 이제 그러면 이 겉감을 뒤집어서 겉이 저를 보게 놓으세요.
겉옷의 겉감이 겉으로 나오는 부분이 제 쪽을 보게, 나를 볼 수 있게. 그런 다음에 이 안감의 이 옷도 놓으시고 이 안감은 속이 저를 볼 수 있게. 그래서 겉옷의 원단의 겉과 이 안감의 겉이 마주보게 이렇게 놓고 재봉을 할 건데요. 카라는 가장 마지막에 붙일 거예요. 재봉을 어디서부터 해줄 거냐면 테일러드 카라 중에서 이 위쪽에 이제 실뜨기로 표시를 해놨잖아요. 이 첫 번째 부분, 이 꺾이는 부분, 어깨선에서 꺾이는 부분이 아니고 이 중간 부분 있죠. 이 모서리에서 정중앙에 있는 실뜨기 표시해놨던 여기서부터 이렇게 박아줄 거예요. 겉과 겉을 마주보게 한 다음에 이 양쪽에다 실뜨기 표시해놨으니까 얘네들이 서로 잘 마주하게, 그래야 카라 크기가 짝짝이가 되지 않고 예쁘게 된다고 누누이 말씀드렸어요. 실뜨기 해놓은 여기서부터 이것 또한 마찬가지예요. 좀 더 안쪽에서 이 실뜨기를 하지 않으면, 표시를 해놓지 않으면 이 안쪽에서부터 박거나 이 바깥쪽에서부터 이렇게 박게 되면 카라의 크기가 완전히 달라져서 짝짝이 되니까 항상 양옆에 재단하실 때 이렇게 실뜨기로 표시를 하고, 실뜨기로 표시한 다음에 심지를 붙이고 나면 이 또 실뜨기 표시가 없어지잖아요. 심지를 붙인 다음에 다시 한번 이렇게 실뜨기로 정확하게 표시를 해주시고, 그래야 나중에 재봉할 때 힘들지 않아요. 겉과 겉이 마주보게 두 옷을 놓은 다음에 이 첫 번째 부분, 이 꺾이는 부분 아니에요. 여기서부터 이 중앙에 있는 이 가위밥 있는 여기서부터 밑에까지 쭉 박아 주실 거예요. 위에 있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 지금 그 설명해 드렸지만, 재단할 때 설명해 드렸지만 이 실뜨기 표시해 놓은 부분이 내가 시접을 준 마무리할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실뜨기 되어 있는 내가 시접을 준 부분 그 양만큼 정확하게 그려서 박으셔도 되고, 이 실뜨기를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양옆에 다 목선 그대로 두시고 아래도 그대로 두시고 이 카라의 중심 부분, 이 첫 번째 중심 부분 여기서부터 양옆으로 다 박아주세요.
그리고 카라의 패턴 보시면 이 끝지점, 카라가 꺾이는 부분이잖아요. 이 부분에도 저희가 가위밥을 줬어요. 이것도 이 두 개가 겉감과 안감이 이게 틀리지 않게 잘 가위밥 잘 보시고 잘 맞춰서, 중간중간에도 가위밥이 아주 많잖아요. 이거는 안감과 겉감의 이 틀어짐을 방지하기 위해서 중간중간에 다시 가위밥을 준 거니까 이 가위밥이 서로 계속해서 맞춰가면서 끝까지 다 박아주세요. 아셨죠? 이거 다 박고 나서 이제 카라 하는 거 또 설명해 드릴게요. 저도 재봉해 올게요. 자, 이제 이렇게 카라 이 중심 부분에서부터 밑에까지 다 박았어요. 이렇게 다 박으면 시접 정리를 좀 해줘야 되는데 이 위쪽은 놔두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위에 이 카라 이 모서리처럼 빼내줘야 되기 때문에 이 모서리 이렇게 시접 정리를 바짝 해주세요. 그리고 이쪽 카라 꺾이는 부분, 이 부분까지도 시접을 정리를 좀 해주세요. 너무 바짝 자르지 마시고 남아있는 시접의 한 절반 정도 이렇게 해서 양옆에 다 시접 좀 정리 좀 해주세요. 모서리가 예쁘게 나오려면 이쪽을 정리를 좀 잘 해줘야 돼요. 그래서 카라 끝이 뭉퉁하지 않고 예쁘게 나오려면 이렇게 정리 좀 해주시고, 양옆에 다 이제 박아주셨잖아요. 그러면 뒤집어 주시면 이제 옷은 거의 다 완성이에요. 카라만 달고 밑단 이제 손바느질 하는 게 좀 많이 남아 있잖아요. 그것만 하면, 자, 이렇게 되면 이 카라 뒤집어 주셔서 이 모서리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날렵해야지 예쁘니까 이 모서리 다 빼주시고, 그런 다음에 지금 서로 이어준 부분 여기까지 다리미로 한번 쭉 다 다려주세요.
끝까지 다리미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다리셔야 되냐면 이 카라는 위쪽에 안감에 붙어있는 이 카라는 안쪽이긴 하지만 나중에 옷을 입었을 때 안감에 붙어있는 쪽에 겉으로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다림질 할 때 아까 위에 카라 다림질 할 때처럼 이 안감 쪽에 붙어있는 애가 바깥쪽으로 나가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다려주시고 이 꺾이는 지금 실뜨기로 카라의 끝부분 표시해 놨잖아요. 여기서부터는 다릴 때는 이제 이 바깥쪽에 이제는 바깥으로 이 겉면이 우리가 보이는 쪽으로 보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때는 다리미로 카라는 안감에 붙어 있는 카라 쪽에 있는 애가 이렇게 바깥으로 좀 더 밀려서 다리시고 여기서부터는 반대로 안감이 말 그대로 안쪽으로 들어오게 겉감이 이렇게 바깥쪽으로 살짝 인위적으로 이런 식으로 다려주셔야 돼요. 아셨죠? 이렇게 해서 다려서 카라 다는 방법 다시 알려드릴게요.